황제의 노예 팔 화 불 속의 진실. 깊은 밤 궁중의 숨결이 고요히 가라앉은 시간. 중전의 시녀가 남긴 붉은 봉투는 연이 모는 작은 궁방의 책상 위에 조용히 놓여 있었다. 연은 그것을 보고 잠시 망설였다. 그러나 봉투를 열었을 때 묵은 종이에서 바람 탄 듯한 낯선 향과 함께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. 노희연, 화서촌의 불길 속에서 사라진 소녀. 연의 눈동자가 흔들렸다. 그녀는 기억하지 못했다. 그러나 무언가가 가슴을 조여왔다. 종이 한 장 한 장을 넘길 때마다 태어나 처음 보는 이름들, 장소들, 그리고 그 초상화 속 여인은 눈매와 입매가 연과 닮아 있었다. 그 아래 붓으로 적힌 이름이 있었다. 모친 노정화. 회상 불길 속의 기억. 연은 그날 밤 오랜만에 악몽을 꿨다. 하지만 이번 꿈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었다. 기억의 조각들이 타오르는 불꽃 사이에서 어렴풋이 떠올랐다. 어린 자신을 품에 안고 울던 여인의 얼굴. 연아, 절대 이름을 말하지 마. 넌 살아야 해. 아무도 믿지 마. 그리고 뒤따르던 군사들, 타오르는 마을. 어머니의 손이 마지막으로 등 뒤를 밀던 순간 연은 잠에서 깨어나 그 종이를 부여잡았다. 숨이 가빠지고 손이 떨렸다. 내가 그런 집안의 사람이었어? 윤서의 의심. 이튿날 윤서 친위대장은 황제에게 말했다. 전하, 붉은 봉투가 연의 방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그것이 저절로 간 것이 아니라면 궁내 누군가 그녀를 시험하고 있습니다. 황제는 조용히 연의 이름을 불렀다. 연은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. 하지만 이제 곧 기억해낼 것이다. 윤서의 눈썹이 찌푸려졌다. 혹시 그 아이가 화서의 불과 연관이 있다면 그녀의 존재는. 황제는 단호히 말했다. 짐은 그녀를 지킬 것이다. 설령 그 진실이 궁을 뒤흔들지라도. 연의 선택. 연은 황제의 부름을 받고 나아갔다. 황제는 그녀의 손에 종이를 다시 건넸다. 이것이 네 진실이라 해도 짐은 너를 바꾸지 않는다. 연은 묻는다. 전하께서는 제 과거가 두렵지 않으십니까? 황제는 고개를 저었다. 짐이 보는 것은 네가 누구였는지가 아니라 지금 너의 눈이다. 그 눈이 진실을 말할 수 있다면 너는 누구든 될 수 있다. 연의 눈동자에 다시 불꽃이 피어났다. 그날 밤 그녀는 봉투를 다시 불 속에 던졌다. 진실이 나를 삼킨다 해도 이제 나는 도망치지 않겠습니다. 팔 화 마지막 장면. 궁의 어딘가 불타는 향로 앞에서 중전이 웃었다. 이제야 조금 피가 도는군. 노정화의 딸이라면 그 피가 어디 가겠어. 불 속에서 태어난 진실, 그것은 곧 운명이라는 이름의 칼날이었다.